한국, 아, 맞다. 오늘 무한의 계단 아닌데. 아, 그냥 오늘 영상 두 개 찍죠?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이제 무한의 계단 캐릭터 꾸미기를 한번 더 해볼 겁니다. 조회수가 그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나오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좀 구독을 취소하자고 있더라고요. 이게 며칠 안 올렸다고? 그러지 말아주세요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캐릭터를 뽑기 전에 새로운 그런 게 필요하겠죠? 나 이거 얼마나 모았냐? 500이 필요한데 430. 내일 이거 할 수 있네요. 뭐 아무튼 해보도록 합시다. 일단 제 지금 루비 상태가 지금 1136개가 있기 때문에 광고 보고 무료 뽑기 못 참지? 자, 광고 보고 겨울 망토 뽑았고 이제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술사 모자, 펑크부츠 20개. 이번엔 근성갈, 기타 등등, 기타 등등, 기타 등등, 기타 등등, 또 기타 등등, 또 기타 등등, 기타 등, 기타 등, 기타 등등, 기타 등, 아니 이거 뽑는 데만 2분 걸렸네. 기타 등등, 기타 등등, 기타 등등. 진짜 이제 할 수 있어요. 그림자 아니면 황금이 탐나 그래요. 그림자. 그림자부터 해볼게요. 엄청나게 많죠? 예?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아니요. 캐릭터를 꾸며, 오, 이거 나쁘지 않다. 밝은데 어두운 남자로 해볼까? 밝은데 어두운 남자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밝게. 야, 이러면 남자가 아니잖아요. 밝은 머리가 여자 거밖에 없는데. 아, 이거 남자 건가? 아니면 어두운 건 아니었고. 그럼 그냥 이걸로 합시다. 눈도 밝아. 이거 어린 사람 같아. 이거 좋다. 이건 누가 쓰냐? 이것도 나쁘지 않고, 이걸 이렇게 합시다. 자, 가봅시다. 좋은데? 나쁘지 않아. 오, 이걸로 한번 몇 계단 올라가나 해볼까요? 네, 빨라요. 생각보다 빠르거든요, 이게. 이거지. 아, 이거지. 아, 좋았다. 우리 캐릭터 괜찮은 것 같네요. 나쁘지 않아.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? 갑자기 궁금해졌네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이 캐릭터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? 아! 아, 렉! 렉만 아니었으면은 천은 갈 수 있을 것 같아. 도와줘! 이러고 있네. 저거 도와줘 다음 컨텐츠 때 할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, 오케이? 아, 근데 나 왜 또 하고 있지? 아, 진짜 찐막으로 이거 한 판만 더 합시다. 아까는 렉 때문에 떨어졌던 거였어. 아까는 렉 때문에 떨어졌던 거기 때문에 진정한 실력이 아니었던 말입니다. 버튼이 씹혔네요, 이번에. 렉이 아니라. 아, 맞다. 아, 근데 방금 전에 막방이라고 했으니까 어쩔 수 없... 님 뭔데? 저기 옆에 있는 도와줘맨 저거. 제 이름은 이제부터 도와줘맨. 아니, 나 왜 자꾸 시작을 하냐? 습관적으로 계속 시작을 해버려. 응, 꾸며야지. 이건 그대로 두고 제가 여기에 여자 캐릭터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었거든요. 머리가 좀 이상해, 이거. 좀 바꿀게요. 이게 훨씬 나은 것 같다.
군복이야, 이거? 아니, 이게 아니겠지? 여기에 피곤한 사람. 여기 딱 비어있네요. 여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아, 이거 엄청 밝은데. 이거 무지개야? 여기에 이거 말고 이거 합시다. 이거 엄청 밝아. <laughs> 좀 이상한데? 아무튼 가보도록 할까요? 이건 뭐지? 이거 괜찮다. 근데 이거 머리카락이 좀 바꿉시다. 제 스타일엔 안 맞네요. 여자를 만들까 남자를 만들까? 그래도 제 성별이 남자이기 때문에 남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남자가 쓸만한 머리가 머리 헤어스타일이 이거? <laughs> 아니, 남자가 쓸만한 헤어스타일, 아, 이거 있네. 그리고 꼬리 일 빼자. 일 빼. 그리고 커스텀 뽑기에서 광고 보자. 광고 받고요. 상천. 남자가 쓸만한 거 드디어 나왔다. 여기 이거는 왜 밑에 입구라고 적어져 있지? 괜찮다. 괜찮은데요, 이거? 바지만 바꾸면 되겠다. 세일러 바지, 청바지, 군복. 아, 파일럿. 근데 파일럿이 뭐였더라? 청바지 입을게요. 청면 바지. 이제 얘로도 한번 해봐야겠죠? 얘도 잘 된다. 방금 렉 때문에 죽을 뻔했긴 한데 렉 때문에 좀 죽을 뻔했거든. 렉 때문에 죽었거든요? 여기에서 딱 세 판만 더 해봅시다. 가자.
올라가. 코인 만 코인 되었습니다. 물론 루비는 다 털, 아. 이건 좀 아닌데. 닌 뭐야?